자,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영상은 여러분 광맥 이번에 새로 추가된 거 아시죠? 근데 이제 리월 몬드 지역의 대장간이 광맥 위치를 알려주는데 모든 매매의 광맥 위치를 알려주진 않잖아요. 그래서 대장간 말고도 광맥 위치를 알려주는 엔피씨 다섯, 다섯 개를 소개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엔피씨는 보면은 황금옥, 황금옥 왼쪽 편에 보면요, 철방이라는 엔피씨가 있어요. 엔피씨한테 말을 걸면은 유의할 만한 게 있냐고 뜨죠. 누르면 광맥의 위치를 알려줘요. 자, 이렇게 하면 미니맵에 표시를 해주죠. 두 번째 엔피씨는 석장이에요. 석장 위치는 성법관문의 여섯 시, 이제 일곱 시 방향, 일곱 시 방향이에요. 자, 세 번째 소개해드릴 엔피씨는 판관. 판관 위치는 경운봉에서 세 시 방향 오른쪽이에요. 자, 그리고 네 번째 소개해드릴 엔피씨는 두라프예요. 두라프는 다들 아시겠지만 샘물마을에 있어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샘물마을에 두라프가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때는 시간을 낮으로 바꾸세요. 밤에는 두라프가 없어요. 그리고 다섯 번째 엔피씨는 두란이에요. 두란 위치는 청풍신전 왼쪽에 있습니다. 만약에 두란이 여기 없다, 없다고 하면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 천막 있죠? 두란은 이제 밤이 되면 이 천막에서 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말 거시면 돼요. 어, 마지막 엔피씨 위치는 데이비드예요. 데이비드는 크라운 협곡에 여기에 있습니다.